네, 반갑습니다. 오늘 소개할 코인이 아이오타 코인인데요. 오늘 아이오타 코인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급등 정보, 그리고 추가로 세력 정보까지 오늘 다 공유해드릴 거니까 오늘 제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제 거두절미하고 본론만 얘기를 좀 드리자면 현재 아이오타 코인 관련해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 하나 나오게 됐는데요. 이제 코인 투자를 어느 정도 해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. 근데 저희가 이 차트를 매번 보면서 아무리 분석을 하고 공부를 해도 결국엔 이 세력들에 의해서 시세가 결정이 된다라는 건데요. 자, 현재 아이오타 코인 같은 경우 국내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지만 대부분의 거래가 해외에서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이 글로벌 세력들에 의해서 시세가 분출된다라는 특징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결국에는 이 세력들과 고래들이 같이 펌핑을 시키게 되지 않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는 건데요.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리면서 세력들이 거래를 진행하는 매뉴얼과 이 포트폴리오 일정들을 전부 다 공유해드렸었고, 이 정보 받아보시고 수익 보신 분들이 정말 고맙다 라며 연락 남겨주셨습니다. 자, 현재 아이오타 코인 같은 경우 펌핑에 준비 중에 있다는 건데, 제가 해당 자료와 차트를 좀 비교해보면서 확인해본 결과 현재 자리에서 최소 500% 이상 상승이 가능한 상태입니다. 저희 홀더분들이 더 이상 세력들에게 당하지 마시고 또 본전 탈출만 하지 마시고 수익 좀 제대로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해당 정보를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고요. 그리고 저도 이 자료를 얻기까지 굉장히 힘들었고 직접 돈을 주고 사왔지만 제가 힘들어봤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께 도움 좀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나 앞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 정보가 시장에 영향 줄 수 있을 정도의 파급력을 갖고 있다 보니까 저희 부득이하게 선착순 10분에 한정해서 제공해드리고 있다는 점 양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 해당 정보 공유 원하시는 분들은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-2570-6640으로 아이오타라고 문자로 4글자 남겨놓으시면 금전 요구 절대 없이 100% 해당 정보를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나중에 급등 다 나오고 나서 이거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나 라고 연락 주시기보다는 제가 지금 드리는 정보 받아보시면 여러분들의 답답하고 불안한 마음이 좀 해결이 될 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, 저희 홀더분들 더 이상 차트 보시면서 답답한 매매하지 마시고 저한테 문자로 아이오타라고 글자 남기는 시간인 5초에서 10초 정도만 시간 내셔서 이 해당 정보 받아보시면 절대로 후회할 일 없을 거라고 말씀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른 정보를 갖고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